개인적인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못입니다. 여러분, 저 톤 다운했어요, 머리. 사실 방금 미용실을 갔다 와가지고 조금 더 색이 빠질 거라서 지금은 거의 검정처럼 보이는데 모카 브라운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저 영어 자격증 땄습니다. 제가 딱히 공부하는 거는 제 완전 주변인들한테밖에 말 안 해서 제가 작년 9월부터 천천히 열심히 준비했던 자격증을 드디어 받게 되었습니다. 잠깐 보여드리면 짠! 이게 통역 자격증이고 이게 이제 번역 자격증이에요. ITT 통번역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한번 따두면 평생 가는 이 자격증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ITT 통번역 자격증이 뭐냐? ITT가 Interpretation and Translation Test, 이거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통번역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는 사실 대학교 전공이 통번역 학과를 나왔어요. 그래서 대학교 때부터 통역과 번역에 좀 관심이 있었는데 영어는 사실 전문적으로 배운 적이 그 학교 교육기관 말고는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무언가를 할 때 영어를 저는 좀 더 쓰고 싶고 그래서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 통번역 자격증을 알게 되었고, 처음에 이제 Glenn College와 연락을 했을 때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자격증 종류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TESOL이라는 자격증이 있는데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영어 교육 자격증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어 강사로도 일을 하고 있고 해서 뭔가 TESOL을 딸까 생각도 했었는데 사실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미래에 저는 교육 쪽보다는 좀 비즈니스 영어에 조금 더 관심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TESOL 말고 ITT 통번역 비즈니스 자격증을 선택했습니다. 이걸 따놓으면 나중에 해외 취업을 원한다 싶을 때 이럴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왜 갑자기 자격증을 땄냐? 저는 원래 자격증을 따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 뭔가 내가 지금 무기력하고 성취감이 없을 때 있잖아요. 사실 좀 그랬었어요. 자격증 공부를 하기 전에도 저는 도전하고 뭔가 새로운 게 있어야 되는 사람인데 계속 똑같은 생활이 반복되고 하다 보니까 좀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럴 때 자격증이 되게 좋은 게 내가 공부를 하면서 그 지식도 얻을 수가 있고 또 눈으로 성취감을 볼 수도 있고 또 그게 나중에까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무리 당장 취업을 할 생각이 없다고 하더라도 있으면은 언젠가 쓸 데가 생기더라고요. 더군다나 다른 자격증들은 다 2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중국어를 만료돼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한 번 따두면 평생 가니까 아, 이거는 진짜 안 할 이유가 없다 하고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ITT 프로그램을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캐나다 밴쿠버, 제가 살았던 밴쿠버에 있는 Glenn College에서 이수를 했는데요. Glenn College는 밴쿠버의 사립대학이에요. TESOL, 통번역, hospitality, 그리고 co-op 등등 온 오프라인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온라인으로 강의를 수강했습니다. 저는 1, 2급 통번역을 도전을 했고 다행히 시험 결과가 잘 나와서 둘 다 1급을 땄습니다. 이 자격증의 특징이 실무 영어랑 비즈니스 관련 article 위주로 수업 내용이 진행이 돼요. 비즈니스 관련된 영어를 배울 기회가 없었잖아요. 제가 워홀에서도 실생활 영어를 배웠지 영어로 만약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내용들이 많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이 국내에서 유일하게 ITT 통번역협회의 온라인 시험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보시면은 사단법인 국제통역 번역협회에서 자격증을 따로 받았어요. Business English Translator, Business English Interpreter, 통역과 번역 자격증을 모두 받았습니다. 그래서 ITT 자격증이 따면 어디에 좋나요? 일단 ITT 자격증은 인정되는 기관들이 이렇게 2,000여 곳이나 있습니다. 대기업, 공기업, 그리고 글로벌 기업 등 benefit을 주는 그런 기업들이 이렇게 많고요. 또한 시간과 장소 제약이 없었다는 게 정말 좋았어요. 이제 온라인으로 수강이 가능하니까 출퇴근 시간에도 보고 그냥 비는 시간에 잠깐 잠깐 강의 듣고 하면서 자투리 시간을 충분히 활용해서 볼 수 있는 시험, 그것도 장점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거는 만료기간이 없다. 그게 정말 크죠. 오프라인으로 보면은 2년이란 만료기간이 있는데 Glenn College는 만료기한이 없습니다. 현지 스태프의 체계적인 학생 관리가 있었어요. 매주 이제 전화를 받고 뭐 힘든 점은 없는지 궁금한 점 없는지 한 명 한 명한테 관심을 가져서 피드백을 줘서 되게 좋았고, 기간 안에 제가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끔 1대1로 관리를 해주시고, 저도 사실 번역 먼저 시작해서 통역으로 했는데 통역은 사실 좀 그때 한창 바빠가지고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계속해서 연락해주시면서 아, 이거 오늘 안에 여기까지만 끝내면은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셔서 빠른 소통이 가능하고 되게 관리가 체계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Glenn College 졸업 후에 받게 되는 혜택은 일단 첫 번째는 Glenn College diploma를 받게 됩니다. Diploma가 certificate보다 더 범위가 높아요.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그리고 공신력도 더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료증이 아니라 졸업장이라고 볼 수 있고요. 총 과정 70점 이상 시에 받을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점수로 1, 2등급이 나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이게 ITT 협회 공식 자격증 통역 번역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한 아포스티유 공증도 발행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문서를 해외에서 쓸 수 있는 공증 과정이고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개인적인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사실 중간에 한번 포기할 뻔했어요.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과제량이 진짜 많아요. 이게 아무래도 저는 협업으로 시작을 했고 하루에 한 30분씩 투자를 하면은 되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매주 그 과제가 정말 많습니다. 여기 첨부를 이렇게 하면 일을 하면서 병행을 했는데 꽤 분량이 많아서 쉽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정해진 기간 내에 그 숙제도 제출을 해야 되고 또 시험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단순한 그런 과정은 아니다. 근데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저도 이걸 공부를 하면서 몰랐던 단어들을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하게 됐어요. 이렇게 영어에서 한글로 그리고 한글에서 영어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모르는 단어들은 다 찾아보고, 그리고 그 단어를 어떻게 쓰면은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지 이렇게 예문까지 다 직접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진짜 내가 몰랐던 부분이 많구나, 이렇게나 비즈니스 영어를 하고 싶으면 정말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구나 이런 거를 깨달았고, 숙제를 하는 과정에서 비즈니스에 필요한 영어 공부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과제량은 진짜 많다. 너무 바쁘신 직장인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 주말에 이제 막 몰아서 하거나 하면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9월 말에 수강을 시작해서 딱 작년 날짜를 보시면은 지금 1월 31일에 마지막 테스트를 봐서 10, 11, 12, 1 딱 4개월 그 정도 걸렸습니다. 예, 중간에 막 설날도 있고 아무튼 네, 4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두 자격증을 모두 취득하는데, 그래서 만약에 좀 통번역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나중에 해외 취업을 생각하고 계신데 그거에 도움되는 자격증을 따고 싶다, 오픽이나 토익 이런 거는 다 있으시고 조금 더 다른 자격증을 따고 싶다, 혹은 TESOL 자격증도 마찬가지고 그런 도움되는 자격증을 따고 싶은 그런 관심이 있으신 구독자분들에게 아주 추천을 드리는 자격증이고요. 왜냐면 만료기간이 없으니까 조금 시간이 있을 때 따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이제 제 채널을 보고 오시는 분들은 통번역과 TESOL 모든 과목 20% 할인을 제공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할인 코드는 카카오톡 Glenn College나 이메일로 문의를 해주시면, 제 영상을 봤다고 언급을 해주시면 개인별로 다른 코드가 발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할인율은 1개월 동안은 20%인데 그 이후에는 변동이 될 수 있어서 정확한 프로모션이랑 할인율은 본교에 문의를 해주시면 더 자세히 빠르게 처리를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과정이 14주 과정이거든요. 사실 3달? 열심히 빠르게만 한다면 3달 안에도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거든요. 딱 14주 투자해서 평생 가는 자격증? 너무 해볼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달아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거나 아니면 유익하지 않거나 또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 자, 썸네일. 오케이.